블루 코너 신장 백오십칠 센티미터, 체중 오십육 점 구 킬로그램, 복싱 베이스, 프로 MMA 전적 오 승, 로드FC 역대 최연소 데뷔 여성 파이터, 로드FC 여성 파이터 최다 연승 일 위, 로드FC 송탄 MMA 신유진.
오승 무패 아톰급에서 최고의 선수 신유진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오십칠 센티미터, 체중 오십일 점 사 킬로그램, MMA 베이스, 프로 MMA 전적 오 승 오 패, 로드FC 센트럴리그 출신, 일본 슈토 인피니티 리그 우승, 제이 회 아시아 MMA 선수권 대회 은메달, 파죽지세 여성부의 슈퍼 루키 로드FC 군산 박서영.
아톰급 잠정 챔피언을 원하고 있는 로드FC 군산의 박서영 선수입니다. 자, 오 킬로그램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네. 신유진 선수의 타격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네.
그에 비해서 박서영 선수는 오히려 레슬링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경기도 그렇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자, 아톰급 잠정 타이틀전 박서영과 신유진, 신유진과 박서영, 아톰급 잠정 타이틀전 챔피언이 될 수 있습니다.
양 선수 다 스텝을 뛰면서 지속적으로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에 앞서서 네, 계체 실패에 대한 경고가 주어진 이후에 시작됩니다.
대회 시작 전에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유진 선수는 계체량 실패로 라운드별 마이너스 십 감점과 만약 승리 시에도 노 콘테스트 페널티를 부여를 받습니다. 이는 대회사와 심판단, 양 선수 측에서 모두 협의가 된 사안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아톰급 잠정 타이틀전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타, 타격은 신유진 선수가 한 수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른손 크게 신유진.
박서영 선수가 어떻게 해서 어, 신유진 선수랑 붙게 될지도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서로 탐색전. 레드밴드의 박서영, 블루밴드의 신유진입니다.
조금씩 스텝을 뛰면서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박서영 선수는 양발을 바꿔가면서 상대방과 거리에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조심스럽습니다. 두 선수.
두 선수 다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렇게 일 분 경과.
두 선수 다 많이 조심스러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오른손 신유진. 박서영 문제 없습니다.
두 선수 다 링 가운데서 뱅뱅 돌면서 상대방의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펀치 피해냈고요.
라이트.
바디킥.
신유진 선수는 저렇게 킥에서 이어지는 펀치, 펀치에서 이어지는 킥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네.
그의
스탠스를 계속 바꿔주고 있는 박서영. 자, 잽을 좀 던지고요.
상대방의
자, 예.
조금씩 압박을 합니다.
별 데미지 없이 이 분 흘렀습니다. 킥 두 차례 피해냈습니다. 신유진.
두 선수 다 이겨야 되는 싸움이기 때문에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돌려차기.
하나하나 펀치가 정확해야 하고 하나하나 펀치가 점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절반 흘렀습니다.
먼저 들어가지 않습니다. 양 선수.
네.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Leg kick. 인사이드.
양발을 바꿔주면서 상대방의 거리에 혼란을 주려고 하는 박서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결국 referee가 스탑을 시켰고요. 적극적인 파이트를 이야기했습니다.
두 선수 다 처음에는 구두 경고를 받겠지만 그 다음부터는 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원투 신유진. 펀치 안타.
좀 들어가 보는 신유진. 발을 바꾸면서 바디킥 방어를 했습니다.
네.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두 선수 다 데미지가 서로 주지 못한 채 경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일 분 안쪽. 지금처럼 탐색전이 조금 더 이어진다면 다시 한번 심판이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네. 조금씩 압박을 가하는 신유진. 하이킥.
살짝 짧고요. 역시 하이킥으로 닿지 않습니다.
조금씩 압박의 강도를 높입니다.
네.
제 조금씩 들어갑니다.
어, 왼손.
신유진.
시간 얼마 없습니다.
압박의 강도를 높입니다.
갑자기 붙었고요. 클린치 상황.
오히려 클린치를 유도하는 신유진 되겠습니다.
Knee kick!
얌 클린치로 방어하는 박서영.
자, 시간 없습니다.
오히려 레슬링으로 먼저 걸어보는 신유진입니다.
자, 이제 일 라운드 종료까지. 네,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거의 오 분 내내 탐색전이었는데 마지막 십 초 정도만 좀 붙었던 두 선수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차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판정승을 가져가는 거는 박서영이거든요. 그러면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전략의 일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유진 선수는 이 균열을 무너뜨리고 균형을 무너뜨려서 어떻게든 케이오로 승리를 가져가야 하는 거는 신유진 선수입니다.
네. 신유진 선수가 그만큼 더 신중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박서영 선수는 뭐 당연히 신중할 수밖에 없겠죠.
네.
자, 신유진 선수는 오늘 승리를 거두더라도 엔씨, 노 컨테스트, 어, 무효 처리가 되겠습니다.
어차피 라운드당 십 점의 감점을 받기 때문에 두 선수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기는 건 박서영입니다.
네,
그러니까 판정에서 박서영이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유진 선수는 이 균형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계속 공격을 들어가야 됩니다.
이번 두 번째 라운드부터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톰급 잠정 타이틀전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적극적인 제스처의 신유진 들어갈 준비.
라이트!
왼손 닿지 않았습니다.
이제 조금씩 압박의 강도를 높입니다. 신유진.
자, 킥 공격.
킥.
자, 서로 틈이, 틈이 보이지 않나 봅니다.
네.
잽, 박서영. 라이트 하나 들어갔고요.
박서영은 들어갈 듯 말 듯 공격할 듯 할 듯 하면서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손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를 하는 거겠죠.
들어갑니다. 원투.
하지만 들어가는 건 신유진입니다. 들어갑니다. 태클!
태클 시도 통하지 않았고요.
나이스!
라이트 하나 들어갔습니다.
라이트가 들어갔습니다. 신유진.
자, 신유진 선수는 펀치를 두 개 이상 연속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계속 압박하는 거 신유진.
킥 공격, 찰싹.
다시 라이트!
아우, 라이트 강력했어요.
다시 라이트!
또 들어갔습니다.
또 들어갔습니다. 주먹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갑니다.
네, 안면 적중. 길게 뻗어보는 신유진. 일 분 삼십 초 경과.
연타를 활용하는 신유진이 되겠습니다. 주먹, 킥 등을 활용합니다. 오히려 클린치, 덧걸이!
자, 붙습니다. 어, Takedown 성공.
덧걸이 성공! Takedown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압박합니다.
다리를 돌리면서 사이드 포지션 넘어갑니다. 마운트!
마운트, 마운트.
Pounding입니다. Pounding!
Pounding, pounding. 떨쳐내야 하는 박서영 pounding.
박선수 위기입니다. 손을 잡았습니다. 기무라!
그렇습니다.
기무라입니다. 팔이 뜯기면 위험합니다.
네.
박서영.
어떻게든 버텨내고 있습니다.
지금 양손을 단단하게 잡으면서 팔이 꺾였습니다.
자, 신유진, 신유진 선수는 승기를 잡았습니다.
지금 팔을 팔을 오히려 반대로 key lock으로 바,
팔을 돌립니다. 자, 지금 key lock인데요.
key lock으로 바꾸려고 하는,
돌립니다. 돌리고 있습니다. 괜찮다는, 괜찮다는 제스처. 몸을 돌리면서.
다시 사이드 포지션.
네.
여성 선수들은 더욱더 유연하기 때문에 기, 기무라나 key lock에 대해서 조금 더, 아, 다시 key lock!
아, 돌아가는데요. 돌아가는데요.
다시 돌아갑니다. 하지만 몸을 돌리면서 방어를 하고 있지만
버티는 박서영.
박선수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꺾일까요? 자, 침착하게 우선은 버티는 박서영 선수인데요. 빠져나옵니다.
다시 back mount 포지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신유진.
올라탔습니다. 자, 이번 뒤쪽에서
신유진 선수는 마운트와 back mount를 번갈아 가면서 상대방을 공격을 합니다.
Pounding. 그렇습니다.
팔 한쪽을 제어를 해주면서 등을 눕히는데 성공을 하는 신유진입니다.
네.
Mount position, pounding!
자, pounding pounding.
Back mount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돌아갑니다.
Pounding! 박서영 위기입니다.
네.
계속 pounding.
자, 안면 쪽에 데미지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면 쪽
Pounding, 큰 pounding이 들어갑니다.
버티는 박서영.
목, 목에 손 들어갑니다.
Choke. 자, 팔로 막고 있고요.
서로 팔싸움을 하면서 목에 들어가는 손들을 방어를 하고 있는
남은 시간 일 분.
박서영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back mount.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목, 목 손에 들어갔습니다.
네.
하지만 손 손에 손 들어갔습니다.
팔을 풀어냈고,
손 들어갔습니다. 턱에 지금 손이 들어갔거든요.
자, 조르기 시도. Choke.
하지만 턱을 내려주면서 방어를 합니다.
버팁니다.
몸을 밑으로 내려오면서 잘 방어를.
남은 시간 삼십 초. 자, 안면 쪽 아직 목 쪽은 아닙니다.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하는 박서영인데요. 나 탭을 쳤습니다. 오, 탭을 쳤어요.
아! 신유진 대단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이 승리가 노 contest가 됐지만 챔피언의 자격을 갖춘 건 나다라는 걸 보여준 건 어떻게 보면 신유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체를 실패를 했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가지 못했지만 담담한 얼굴로 결국 승리를 가져간 건 신유진 선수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아톰급 잠정 타이틀전 신유진 선수가 이 라운드 만에 결국 상대의 탭을 받아냅니다.
오히려 박서영 선수가 계속 수비적인 경기를 하면서 어, 공격을 못 들어오게 막으면서 신유진 선수가 오히려 악의에 맞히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신유진 선수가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덧거리가 주요했었죠.
네, 레슬링과 그라운드 타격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타이틀을 막아버리는 신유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아톰급 타이틀전의 자격은 나에게 있다라는 걸 신유진 선수가 어, 어떻게든 보여줬습니다.
로드 씨 공칠일 이 부 두 번째 경기 여성부 아톰급 잠정 타이틀전 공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계체 실패라는 아쉬움은 좀 짙게 남게 되겠습니다만, 네, 공식 판정 결과 들어보겠습니다.
본 경기는 이 라운드 사 분 사십오 초 rear naked choke로 blue corner 신유진 선수가 승리하였지만 사전에 안내드린 공지에 따라서 본 경기는 no contest로 판정되겠습니다.
신유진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노 콘테스트 무효 처리가 됐습니다. 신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어, 미안한 마음을 최대한 표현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계체를 이제 맞추지 못한 것에 대해서.
신유진 선수가 어저께부터 이렇게 마음고생이 심한 걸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잘 이겨내고 경기를 승리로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그렇죠.